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셨던 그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M two 맥북에어 미드나이트입니다. 십육 기가 일 테라 에스에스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우리는 M two 맥북 에어라고 부르지만 이 제품의 공식 명칭은 십삼 점 육 인치 맥북 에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야. 패키지 전면에는 이렇게 니은자로 M two 맥북에어 렌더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이만큼 슬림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이렇게 앵글을 잡은 것 같습니다. M two 맥북 프로에 비해서는 커버가 잘 벗겨지네요. 구성품부터 보겠습니다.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바로 스티커, 애플의 일원이 된 것을 환영한다. 듀얼 충전이 가능한 어댑터로 삼십오 와트 이 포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속 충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십칠 와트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구매한 색상이 미드나잇인데 검은색 계통의 케이블로 되어 있어요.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서 손꼬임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유에스비 타입 C 형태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깔맞춤이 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비용이 좀 더 많이 발생한 거 아닐까. 스페이스 그레이가 좀 더 찐득해진 느낌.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파란색 계열이 좀 더 많이 보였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블랙에 가깝습니다. 애플 로고도 완전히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마치 유리처럼 비춰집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확실히 유분, 지문 이런 게 잘 묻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감수를 하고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한국어 설정을 해서 세팅을 하면 됩니다. 눈보호도 되고 좀 더 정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전 다크 모드를 선호합니다. 별다방에 들고 왔을 때 확실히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 그런 색상입니다. 물론 이번에 가격이 인상되고 환율까지 폭등하면서 상당히 좀 비싸졌는데 확실히 가심비 측면에서는 좀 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 two 맥북 에어와 M two 맥북 프로 차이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색상입니다. M two 맥북 프로는 전통적인 클래식 컬러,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만 선택이 가능하지만 M two 맥북 에어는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뿐만 아니라 새로운 클래식 컬러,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색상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미드나이트가 많이 끌리네요. 백라이트가 켜져 있을 때 이 미드나이트 컬러가 좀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스타라이트가 골드와 실버의 중간 정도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색상인데 저는 그렇게 끌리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 미드나잇는 지문과 유분이 잘 묻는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분명 미드나잇와 비슷한 색상이 윈도우 계열의 노트북에 이미 적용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맥오에스가 탑재되고 터치 아이디가 들어가고 trackpad가 있기 때문에 제품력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 M 투 맥북 에어의 매력이 훨씬 더 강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외관 디자인입니다. 왼쪽에 있는 게 M 투 맥북 프로, 우측에 있는 게 M 투 맥북 에어입니다. M 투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기존의 테이퍼링 디자인, 이걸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두꺼워졌다가 얇아지는 특유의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M 투 맥북 에어는 모서리 부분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네모 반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고무 패킹도 M 투 맥북 에어가 좀 더 고급스럽고 커졌습니다. M 투 맥북 프로는 이 힌지 부분이 틈이 벌려져 있습니다. M 투 맥북 에어는 이 힌지 부분의 틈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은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그런 디자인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M 투 맥북 에어 좀 더 편한 느낌 이런 걸 줍니다. 세 번째는 M 투 칩 지피유입니다. M 투 맥북 에어에 적용된 M 투 칩의 싱글 코어 성능은 M 원 칩보다 약 십일 점 오육 퍼센트, multi-core 성능은 약 십구 점 사오 퍼센트가 향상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M 투가 엠 원에 비해 발열이 확실히 조금 더 높게 나온다는 겁니다. M 투 맥북 프로는 기본형부터 지피유 십 코어가 탑재된 반면 M 투 맥북 에어는 기본형 같은 경우 지피유 팔 코어부터 시작을 합니다. 십 코어 같은 경우는 고급형을 선택을 해야 사용이 가능하니 이 부분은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M 투 맥북 에어는 십삼 점 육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가 탑재됐고, M 투 맥북 프로는 십삼 점 삼 인치 Retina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밝기는 둘 다 오백 니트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주목할 부분이 디스플레이 하단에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타이포그래피로 맥북 프로라고 적혀져 있는데 M 투 맥북 에어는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아요. 훨씬 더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베젤입니다. 확실히 베젤이 좁습니다. 하지만 노치 디자인이 적용되었다. 이 부분이 좀 호불호가 엇갈릴 것 같고요. 반면 M 투 맥북 프로는 베젤이 두껍지만 대신 노치가 없습니다. 차이가 상당히 좀 많이 납니다. 측면 베젤 부분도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 특히 상단 같은 경우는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치가 설령 있다고 해도 M 투 맥북 에어가 훨씬 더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터치바. M 투 맥북 프로는 터치바가 있는 육십오 키 키보드입니다. 반면 M 투 맥북 에어는 터치바가 없는 대신 기능키 열두 개를 포함해 칠십팔 키 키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키보드를 타이핑하는 건 안 보고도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터치바 같은 경우 그때마다 아이콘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 보고 조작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작업 효율을 저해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또한 다른 부품에 비해 고장이 잘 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사라지는 추세인데 부품 재활용 목적으로 M 투 맥북 프로에 들어간 게 아닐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M 투 맥북 에어처럼 이 유결로 물리키가 있는 구조가 저한테는 훨씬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페이스타임 웹캠입니다. M 투 맥북 프로는 칠이공 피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M 투 맥북 에어는 일공팔공 피 페이스타임 카메라가 탑재되어 화상통화 시 해상도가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비대면 시대로 인해 화상통화, 원격 수업 이런 게 필수 불가결한 그런 요소가 되었는데 그에 맞춰서 페이스타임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대신 이와 같은 노치 디자인이 trade off 차원에서 들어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스피커와 마이크입니다. M two 맥북 에어는 four-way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반면 M two 맥북 프로는 기존과 동일한 다이내믹 레인지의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 일단 폼 팩터에 있어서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피커가 스테레오 형식으로 탑재된 것을 볼 수 있고요. M two 맥북 에어는 스피커가 표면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훨씬 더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마이크는 전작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M two 맥북 에어는 지향성 beamforming에 쓰리 마이크 array가 탑재되었고 M two 맥북 프로는 이거보다 좀 더 상위에 있는 스튜디오급 쓰리 마이크 array가 탑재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맥세이프 포트. 두 제품 모두 썬더볼트 유에스비 포 겸용 포트 두 개입니다. M two 맥북 에어에는 십사 인치, 십육 인치 맥북 프로처럼 맥세이프 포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포트 한 개가 세이브되는 효과를 제공을 합니다. 십삼 인치 맥북 프로는 아무리 뭐 재활용이라고 해도 이건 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 번째, 두께와 무게. 먼저 크기를 보면 가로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세로를 보게 되면 M two 맥북 에어가 아주 약간 더 큽니다. 화면이 십삼 점 육 인치로 좀 더 커졌기 때문인데 역시 노치 탑재가 원인인 것으로 보입니다. 주목할 부분은 바로 두께입니다. M two 맥북 프로가 일 점 오육 센티미터, M two 맥북 에어가 일 점 일삼 센티미터로 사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확실히 체감이 될 정도의 그런 수준입니다. 실측을 직접 해봤을 때 과연 공식 홈페이지만큼 나오는지 먼저 M two 맥북 프로 일 점 삼팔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M two 맥북 에어의 무게는 일 점 이이 킬로그램 정도가 나옵니다. 이게 색상에 따라서 도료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M two 맥북 에어의 휴대성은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신 센스. 지금까지 테크요정 뷔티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